지금 이혜훈 장관이 지명된 기획예산처는 곳간 열쇠를 쥐고 있는 장관이에요. 정말 이 중요한 곳간 열쇠를 이혜훈에게 맡기겠다고 했던 대통령의 의도가 뭘까? 저는 대단한 결단이었다고 보거든요.
예.
이 결단 속에 어떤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. 그래서 저는 그 대통령의 결단에 대해서 이렇군 저렇군 평론하는 자체가 이거는 대통령의 깊은 뜻에 대한 좀 몰이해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
음.
우리가 모르는 이혜훈과의 그런 관계, 또 이제 이혜훈의 그런 능력을 판단하게 된 여러 가지 계기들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 것이거든요.
음. 예.
제가 알기로는 청와대 어느 참모하고도 이게 상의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상의는 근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이게 이렇게 중요한 거면은?
상의하면 반대할 테니까. 예, 그래서 외로운 결단이었다고 봅니다.
아. 예.
음. 지금 보좌관에 대한 갑질을 보면서 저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십, 제가 이십 년 동안 딱 국회의원 했잖아요.
음. 예.
제가 해고시킨 직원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로서는 이해하기 좀 어려워요. 어, 보좌관은 함께 일을 하는 동지 같은 사람이죠. 동지 같은 사람인데 어, 보좌진에 대해서 특히 나이 어린 그런 저 뭐 인턴이었던 것 같은데 저렇게 막 대하는 거는 저는 이해는 못하겠습니다.
음. 음. 이해는 못하는데 그러면은 적격이냐 부적격이냐는 뭐 대통령의 고뇌가 있었다. 우리가 이해를 해줘야 된다. 뭐 이 정도로 저희가 받아들이면 되는 걸까요? 그러면?
저는 이제 이제 그 이혜훈 리스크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방중이 일정에 물타기가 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예.